대체 무슨 심사를 이게 하는 겐가?
진숙공 병자한텐 구안와사보다 더 급한 환우가 있습니다.
또 구안와사의 원인이 위병에 있다는 소린가? 병자한테 위병이 있다는 건 우리도 다 아는 사실이야. 허나 급한 건 구안와사야.
단순한 위병이 아닙니다. 병자는 반위의 초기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위?
아니라.
그게 정말인가?
틀림없습니다.
자네, 자리 좀 비켜주게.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서!
예.
자네, 공비 마마 병자한테 반위로 언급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 속도
하면
제한 속도 팔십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말하지 말아주게.
킬로미터입니다.
병자의 병세를 처음 살핀 것은 나와 어이 영감일세. 헌데 구안와사의 신경이가 병자가 반이란 사실을 모르고 넘어갔어. 이제와 병자가 반이란 사실이 밝혀지면 나와 어이 영감은 중병을 밝히지 못한 책임을 면할 수 없을 것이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반위는 덮고 구안와사만 치료하게.
어찌 그리 중한 병을 은폐하는 말씀입니까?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어쩌겠나. 이건 목숨이 달린 일이야. 제발 도와주게. 반위는 구안와사를 다 고치고 나서 병자가 고통을 호소하면 그때 고치면 되지 않나. 이번엔 그냥 넘어가세.
그리할 수 없습니다.
이보게.
어찌 죽음에 이르는 병자의 병을 모른 척할 수 있습니까? 무언의 양심으로 그리할 수 없습니다. 소인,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